대박 자기. 오! 예?
아, 내리세요.
아,
료이키 땡까요? 오 잠깐만. 오 7번.
예, 찾는데요?
아니, 이것은
Flare gun인가? 뭔 소리지?
뭔 소리야? <laughs>
<laughs>
이게 뭐죠, 그래서?
Flare gun인가 보지. 저 정도의 격한 반응이. 그거 아니면 음, 그거 아니면 막아야 돼.
아니야. 판처일 수도 있어. 판처일 수도 있어.
<laughs> 막아 빨리. 갑자기 그렇게 큰 어그로를 끌었으니 뭔가 좋은 게 나왔나 보지.
우와!
<laughs>
마이크 끊겼.
그러게. 아, 좀 더 좁게. 여기.
저거 연막이냐, 혹시? 아닌가? 어, 이거 연막 아닌가?
어, 사람이다. 오른쪽 차.
어, 맞는 것 같은데?
맞네. 시비. 아, 근데 4명이면 귀찮아지는데? 몇 명인지 보고 시비 걸자. 4명 맞는 것 같은데?
뭐야, 얘도 뭐야?
2명이다.
얘도 뭐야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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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아, 걘 집어치우고요?
로자네. 하마스네.
아, 별로다.
하마스 먹을 거지.
아니,
못 먹어? 근접은 얘만큼 좋은 게 없어서.
사이가 하나 들어.
미안해서 내가 사이가라서 못 사가지고 근데.
얍, 핫, 티어.
어?
아, 가야 되네.
야, 야, 저 있다, 저 있다, 저 있다. 훈장 같은데? 사운드 들었다.
아, 저 있네, 저 있네. 오케이.
못 들었다, 사운드 못 들었다. 아, 들었다, 들었다, 들었다.
아이씨. 죽어. 오케이, 기절이네.
나 갑자기 프라이팬 들고 있길래 시급했네.
뭐야, 형님네 또 저기였어.
집 안에 있냐?
아니 나 왜 프라이팬 던지길래 깜짝 놀랐네 씨.
여기 C4 좀 붙이고 와도 되냐?
어.
기다려. 니가 운전해야 돼. 니가.
음. 앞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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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
TT. 오케이, TT, TT. 판처 교환. 올 때 기다려, 올 때 기다려. 쟤 차 타고 와야 돼, 어차피.
오우 쉣.
뭐 하나 더 있어?
야 뒤 뒤 뒤 뒤.
여기 하나 더 있다, 여기.
피해 피해 피해.
지었고.
야, 같이 가, 같이 가.
오케이 치인 거 거기.
같이 가. 저쪽에 왔다.
어디 나랑.
이쪽에. 파란핑 쪽.
아니 나 형님 기절시킨 애 잡으러 가고 싶은데.
얘는 또 뭐야? 쟤도 사람이었나?
저, 저 있다.
여기 사람 나무 뒤 보이지?
너 나와야 돼.
빨리 얘들아 도망가.
운전 좀 운전 좀. 나 피 없어.
도망가 얘들아. 잘 가.
2대3인 것 같은데. 차 소리. 우리 뒤. 세웠다. 이걸 어떡하지? 2대3인디?
바로 앞인 것 같다, 이거. 얘는 내가 있네.
혼잔데? 아 저기구나.
쟤 먼저 잡자, 쟤 먼저 잡자.
오케이.
얘 잡아야 돼. 다시 타. 힐에 힐. 힐하고. 내려.
나이스 나이스. 잘하고 있다.
기절했냐?
잠깐만, 수류탄, 수류탄. 오씨.
뒤에도 있다. 아니야?
<laughs> 꼈는데 꼈는데.
거짓말.
<laughs> 야 도망친다 차 타고.
설마 맞았는데? 니 뒤 조심해라.
야, 얘 몇 방 맞았어.
야, 차 터지겠다 야.
몇 대 맞았어, 얘.
뒤에 있는 애 어딨냐?
능선 뒤, 능선 뒤, 능선 뒤, 여기.
나이스 한 명.
오케이 확인. 내가 잡으러 갈게. 너 나와야 돼 임마. 안녕 친구야. 너 나와야 돼. 어?
아, C4 있는데, 그 앞이.
뺏겼다.
안 되죠? 잠깐만, 기다려봐, 기다려봐.
이건 무슨 경우죠?
킬.
나와야 되죠?
나이스.
이거 한 차에 다 타고 있으면은 판차 맞기 딱 좋은 거 아님?
그냥 한참 누가 들어? 솔직히 말하면 님들 말고 드는 사람, 님들 말고 드는 사람 본 적 없어요.
지금 제 등에 있는 건 뭐죠? 난 판차를 맞아서 죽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 기분을 몰라.
스스스. 나 연막 꽤 많아. 꽤 있어.
이거 너무 안 좋지 않아?
잠깐만, 아씨. 아니.
주차를 이따구로 하면은.
아, 너 위에 있구나.
어. 와, 겁나 잘 쏜다. 여기 있어, 여기.
아씨, 야, 이거, 이게 왜 죽어, 이게 왜 죽어.
연막 안에 들어왔어, 연막 안에.
아니, 이게 왜 죽어.
아니, 왜 지는 거야?
야, 겁나 잘해. 연막 안에 있어, 연막 안에. 여기 내 바로 옆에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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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야, 야, 쟤, 엎드렸어. 저쪽에. 어, 그거, 그거,
야, 내 옆에 있어, 내 옆에.
내려봐.
아, 그냥 살리지.
내 옆에 있다.
야, 야, 살리지, 그냥. 저거 딱 맞출 수 있는데. 다 보이죠? 아, 다 보이죠?
나이스.
나이스.